안녕하세요. 조영상입니다. 어, 지, 어, 지금은 그 키네마스터 프로모션 코드를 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모션 음, 코드를 받게 되면 어, 그 지정된 기간 동안 삼십 일 혹은 육십 일 동안 프리미엄 서비스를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사용하고 나면 어, 일반 그 무료 버전과 다르게 워터마크가 다 빠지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어, 그 효과들이라든지 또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걸 추가로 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아이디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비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코드를 등록한 이후에 어떤 과정들입니다. 자, 그래서 그 프로모션, 프로모션 코드 아이디랑 어, 비번이 있을 경우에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네마스터를 켜시고요. 여기에 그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습니다. 예. 설정을 누르시면 내 정보가 있는데요. 이 내 정보에 예, 저희가 이제 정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미 이제 구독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음, 비구독자인 경우에 이 여기다가 그 로그인 정보를 이렇게, 예, 누르면, 예, 여기 이제, 어, 비번과 아이디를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 음, 예, 그리고 지정된, 음, 비번이, 예, 예, 저희가 지정된 비번이 공공칠칠. 어, 만약에 이 아이디가 없으면 새로 가입하라고 창이 뜹니다. 지금 이제 아이디가 이미, 이, 이, 아이디가 이 정확하게 이 아이디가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바로 이제 비밀번호를 치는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데, 만약 아이디가, 어, 그 지정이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중간에 새로 등록하라고 나옵니다. 그럴 경우에는 아이디가 정확한지, 어, 다시 한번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을 이렇게 하면 이제 구월 이십팔일 날, 어, 그 만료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삼십 일 버전인 거죠. 그리고 이 내 정보를 들으면 앞으로는 이렇게 프로모션 코드 사용자라고 이름이 이제 바뀝니다. 예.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후에, 음, 이후에는 이제 정품처럼 여러분들이 사용할 될 수가 있습니다.